드디어 빙구원투 터치! 맞죠? 메뉴 달라니까 QR코드 찍으라고 하셨는데 보니까 한글 메뉴가 됩니다. 너무 많이 시켰는데 양이 많은데? 맛있어? 야, 응?
돼지 아니야? 돼지 아니야?
다 들어갔다. 너 돼지 욕한 거 다 들어갔다.
근데 따뜻해.
괜찮은데? 몸이 따뜻해진다. 잘 먹어. 맛있다. 이게 1등 현재.
That's when I want to use my hand.
얘도 맛있다. 이거 재밌다. 딤섬도 맛있긴 한데 솔직히 이 옥수수죽이 제일 맛있습니다. 진짜로. 몸도 따끈하게 만들어주고 좋네요. 그지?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사람이 너무 많지?
사람도 많고 냄새도 나고.
이 스타일이 아니야? 이 스타일은 집이잖아. 오, 야옹이들이다. 귀여워.
1 더하기 2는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그레이 진짜.
귀요미, 귀요미.
동물용품 가게가 많이 보인다. 와, 서연아, 이건 좀. 와, 겁나 귀엽다. 금붕어 가게인데 사진을 못 찍게 하네. 다 사진을 못 찍게 하네. 네, 한국에서도 유행했던. 여름에는 저 에어컨 실외기가 더 없는 게 더 덥겠다 진짜.
You have one more to go.
서연아, 내가 사줄게. 골라라. 침사추이는 못 사줘. 어이, 어제 지오다노에서 괜히 샀네. 손에 8개에 100달러래. 피스당 20이래. 아, 어제 지오다노에서 완전 잘못 샀네. 진짜야? 저거 헤드셋? 저것도 가짠가? 좀 상태가 안 좋아. 너무 빨라. <laughs> 서연아, 프라다도 있어. 월클만 있는 걸로. 야, 케인 있네. 흥민이 없어. 홍콩도 별로 상태가 안 좋네.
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我的情也真，我的爱也真，月亮代表我的心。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
서연아, 어디로 가? 나 청킹맨션 갈 거야. 와, 여기야, 청킹맨션. 여기서 영화 중경삼림 찍었는데, 여기가 옛날에는 이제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동네로 유명했기 때문에 지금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홍콩 사람보다 아랍 사람이 더 많네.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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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소연이가 너무 무서워해서 옛날에 좀 무서운 동네를 하니까 혼자 다니기 좀 무섭긴 무서운 느낌이 드네. 뭐 무서운 데가 아닌 것 같긴 한데. 이야, 다크 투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걸? 나는 너무 좋은데 소연이가 너무 무서워하니까 여기는 뭐야 이거? 비둘기야? 와, 씨. 와, 이거 청킹맨션.
지금 이렇게 CCTV도 생기고 해서 범죄율이 많이 낮아졌다고 합니다. 난 재밌어. 좀 무섭네. 겁 많은 언년이는 집으로 보냈습니다. 김성무가 뛰어들어가는 곳이 저기 청킹맨션이 맞긴 한데 실제 촬영은 다른 곳에서 왕가위 감독이 했다고 합니다. 미도어 맨션이라는 곳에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혼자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여기입니다. 미라도 맨션. 이런 데를 오냐 계속 뭐라 해서 어쩔 수 없다. 난 여기로 오려고 온 거기 때문에. 여기 좀 청킹 맨션보다 좀 덜 무섭긴 하네 확실히. 뭐지? 아, 제니 베이커리. 아, 이 건물에 있구나. 무섭긴 하다. 아, 소연이 떼놓고 오길 잘했네. 뭐 여기도 열악하기론 뭐 비슷하네요. 이게 뭐야? 아, 청킹 맨션을 또 자세히 보고 싶긴 한데 좀 무서워서 나도 그냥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청킹 맨션이 맨 처음에 분양됐을 때는 부자들이 많이 모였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위생을 신경을 안 쓰고 만든 건물이라서 부자들이 나중에 떠나고 불량자들만 남은 거죠. 그래서 이제 치안도 안 좋아지게 되고 중경삼림, 뭐 타락천사, 뭐 영웅본색 다 등장하는 맥도날드가 여기에 있어서 요 맥도날드. 8, 90년대 홍콩 영화 속의 맥도날드는 단골 배경입니다. 맥도날드는 서구화된 도시 속에서 방황하는 청춘의 외로움과 정체성의 혼란을 담은 상징적 공간으로 표현됩니다. 누가 있든 없든 24시간 영업을 하지만 모르는 사람들이 모이는 낯선 그런 공간. 공허한 외로움이 더 도드라지는 곳인 맥도날드는 홍콩 반환을 앞둔 홍콩인들의 정체성 혼란을 보여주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的月亮代表。
그래서 금성무가 햄버거 먹었는데 좀 배가 불러서 햄버거는 좀 그렇고 기념으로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오겠습니다. 진짜 크네. 와.
010 건물 2층이 예전에 중경삼림 촬영지였다고 합니다. 타락천사도 저기서 찍었고 왕가위 감독이 좀 장소를 돌려막기를 잘합니다. 지금 가고 있는 장소는 그 영화 첨밀밀에 장만옥이랑 여명이 헤어지는데 장만옥이 고개를 푹 숙이다가 핸들 클락션을 머리로 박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명이 놀라서 뒤돌아보는데 1881 헤리티지 뒤편이라서 소연이가 지금 거기서 쇼핑하고 있거든요. 거기로 가서 그 장소도 한번 보고 소연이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요쪽쯤으로 예상되는데 저 뒤편에 헤리티지가 보이고 이쯤에서 이제 여명이랑 장만옥이 키스하는 그 장소입니다.
Goodbye my love，我的爱人再见。Goodbye my love，相见不知哪一天。我把一切给。
오, 신기하다. 아, 여기가 1881 헤리티지인가? 언년이를 찾습니다. 나의 언년이. 와, 나 되게 신기하다. 어, 진짜? 와씨. 완전 진짜 전자발찌다 이거 맞지? 저 여긴갑다, 그자? 미팅 장소가. 여기가 오늘 마지막 빅버스 나이트 투어를 할 미팅 장소입니다. 2차입니다. 사진 찍어주시는 분인가요?
4달러.
<laughs> 잘하네. <laughs> 4달러. 오케이, thank you. 여기가 이제 스타의 거리야. 스타의 거리.
나도 여기 와 봤어.
너 와봤어?
여기서 배 타고 마카오 가는 거잖아.
너 여기서 갔구나. 오씨, 난 처음 와서. 와, 사람들 많다. 야, 부산국제영화제는 진짜 세 발의 피다, 여기에 비하면. 홍콩 영화 배우 핸드 프린팅이랑 이소룡 동상이 있대. 오, 또 사시한데. 가짜 승주, 가짜 소연인데. 머리에 뿔난 소연. 뭐?
그럼 우리 호텔은 어딨어?
우리 호텔? 저 놀이동산에 있는데.
저거?
저 봐봐, 저. 소연 로맨틱하고 좋네요.
너무 깨끗하고 좋네요. 그죠? 이소룡 동상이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나 결국 브루스리는 못 찾고 춥기 때문에 들어가겠습니다. 빅버스 투어를 준비하는 서연이를 보고 계십니다. 이번 여행의 마지막 여행, 빅버스 나이트 투어입니다.
KK 講啊，拍耳機啊。
这边拿耳机，谢谢。
예. 이건 중국말이다. 와.
Imagine me and you, I do. I think about you day and night. It's only right to think about the girl you love and hold her tight. So happy together. If I should call you up, invest a dime, and you say you belong to me and ease my mind. Imagine how the world would be so very fine, so happy together.
예.
다리가 없는 새가 살았다. 이 새는 나는 것 외에는 알지 못했다. 새는 날다가 지치면 바람에 몸을 맡기고 잠이 들었다. 이 새가 땅에 몸이 닿는 날은 생애의 단 하루, 그 새가 죽는 날이다.
내가 홍콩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겠지? 아씨, 미친놈들.